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. 이 슈어소프트테크가 지금 업황도 좋고 차트도 좋아요. A, B, C 빠진 상태에서 언덕형 만들고 여기를 이제 돌파, 여기를 돌파하려고 힘을 엄청 쓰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이거는 눌림자리가 깊게는 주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깊게 저도 이거 만약에 눌림을 깊게 준다 그러면 무조건 이젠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. 거래량 없이 눌러준다면. 어쨌든 거래량을 지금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거래량 없이 눌러줄 때 들어가서 상승을, 이게 지금 상승 거래량을 보니까 그래도 여기까지는 끌어올리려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요. 더 나아가서는 이만큼에 대한 대칭 상승으로 여기까지도 나아가려는 힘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입니다. 업황도 좋고요. 지금 현재 그렇게 거래량이 들어왔고, 여기서 그냥 매물 지지저항만 그어봐도 대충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끊어내야 되는지가 대충 보이는 종목인데, 지금 현재 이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는 저는 눌림을 많이 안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눌림을 줘도 아, 많이 안 줄까? 눌림은 많이 안 주고 한 육, 한 육천백 원? 개인적으로 좀 본다면 이런 식으로 N자 파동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매매를 한다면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고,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눌림자리까지, 완벽한 눌림자리까지 기다려야죠. 한 이 정도까지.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이렇게 쏠 것 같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눌러줬다가 올라가고, 근데 안전하게 하고 싶다, 이 종목 말고도 이제 뭐 다른 종목도 많으니까 안전하게 눌림자리까지 기다리겠다 하면은 이 정도 부분까지 꼬리 달고 쭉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 두 가지 시나리오는 어, 가지고 있으면은 매매하기 좀 편한 지금 차트로 보여지고요. 어쨌든 지금 힘이 많이 들어왔다. 힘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현재 빌빌거리던 거래량을 한 방에 뚫어버리는 힘이 들어왔고, 여기까지 이 매물대까지 여기서 어느 정도 흔들면서 어, 소화를 좀 시켰다. 기간 조정을 기간 조정을 이렇게 그냥 기간 조정을 여기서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거친 게 아니라, 잔파동으로 거친 게 아니라 큰 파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거친 후에 뚫어주는 거기 때문에 힘이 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, 눌림은 많이 주지 않을 것 같다. 그러면은 한 이 정도 부근에서는 이 정도 부근에서는 어, 좀 받아서 N자를 노리던가 아니면 안전하게 눌림자리를 기다리고 싶다 하면은 이 정도 부분까지 기다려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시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추세도 어느 정도 다 벗겨놨거든요. 추세도 다 돌렸어요. 지금 추세도 기간 조정 다 추세가 다 돌아놨기 때문에 음, 일 차, 지금 일 차 저항은 맞고 지금 떨어진 건데 이 밑에 추세의 빗각에 대해서 일 차 저항은 맞고 떨어졌어요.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훅 떨어진 게 아니라 여기서 멈췄죠. 상승을 어느 정도 십팔 퍼센트에서 멈췄기 때문에 힘이 좋다라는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가길 바라보는 종목이고, 음, 일 차적으로는 음, 저항 라인까지 여기까지 한 칠천이백 원까지는 상승을 하게 되면 조금 무난하게 상승할 것 같고, 거기서 더 나아가서 A, B, C 파동까지 올라간다면 예, 한 팔천팔백 원까지도 충분하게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공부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슈어소프트테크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